속담 속담을 맞 속담 문제 드리겠습니다 응? 귀신 신나가 까먹는 소리 한다는 말이 어울리지 않는 것을 골라주세요 실나나콩은중에아이들을습격 귀신으로 알려져다면 이먹그래아석상 관련 문제였가 만약에 명세령이죠 다른 벌서 가는 죠아못 마시면 문제 나갑니다 2000년 한 인터뷰에서 민재석 씨는 나는 다시 돌아가고이 말을 이속 보겠다. 나할거 네, 그치, 어떤 느낌일까요? 나가에 있다, 나다 왜? 아. 느낌, 느낌, mm -hmm. 아, 느낌 고체 물을 주는 느낌이다 치즈 좀 주세요, 웃긴 거죠, 네 고급스러운 시당의 위험을 사무 있다 아, 오다때그렇다 때렸어 나을 심는 느낌이다 사고보자 보자, 보자 너 무슨 인터뷰고아당장고영이야 그리고, 아, 진짜 세지만 문역에 들어가는 아, 단어 두 개를 토트로알려드리습니다첫 아, 번째, 남. 두 번째, 지평선. 네? 뭐라고요? 내 얘기가 나. 형, 형, 형. 형, 형. 형, 형. 형, 형. 형, 형. 형, 형, 형. 형, 형, 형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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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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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형, 형, 사과씨. 데이사과 어김 대장님이 땅을 산게 가서 지평선을 바라보는 느낌이다.